그리고 이건 마지막인데, 내가 스포일러를 지켜달라고 했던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것도 포함이에요. 일단 요거는 읽은 후에 내가 설명해 드릴 건데, 이 이벤트성 멘트라서 여기 카메라 보시면 되고요. 그냥 이거는 읽어주시면 돼요.
울주 해뜨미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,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 해봤다고 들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 떡국 장사 되시길 후배인 신준호가 응원해드립니다. 손충희 장사 화이팅! 떡국 장사 화이팅!
여기.
울주 해뜨미 씨름단 손충희 장사님, 설날 떡국 장사 아직 못 해봤다고 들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의 새해에는 떡국 장사 되시길 후배인 신준호가 응원해드립니다. 손충희 장사 화이팅! 떡국 장사 화이팅!
그래서 내가 촬영 후에 설명해 주겠다라는 게 뭐냐면, 이게 어, 손충희 장사한테 새해 내가 응원 메시지를 다 편집해서 올릴 텐데 그 전에 손충희 장사 귀에 안 들어가야 되니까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.
네.
요게 이벤트성이에요. 이 뭐가 이벤트성이냐면 오늘 인터뷰 끝에 씨퀴즈. 근데 오늘 받아간 상금에 한 번 더 줘요. 예를 들어서 손충희가 진짜 장사하면. 이해했죠?
네.
그래서 지금 앞서 촬영했던 사람들은 야, 씨, 손충희 하면 나 한 번 더 받는다 이러고 있겠죠 지금.
네.
그래서 다들 입 다물고 있는 거야. 누설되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오늘 받는 상금에 손충희 장사님이 진짜 설날 떡국 장사를 해버렸다. 그럼 내가 그 금액 한 번 더 입금해 줄 거예요.
네.
음, 그 이벤트.